멈추십시오. 당장 그 무릎 꿇은 자세를 푸십시오. 보살님, 거사님들, 지금 입춘이 다가온다고 또 우리 아들, 딸 잘 되게 해주세요 하면서 108배 할 생각하고 계셨습니까? 새벽 찬바람 맞으며 사찰에 가서 혹은 집 거실 바닥에서 뼈마디가 뚝뚝 소리 나도록 절을 하실 작정이었습니까? 제발 부탁드립니다. 그게 자식을 위한 기도가 아니라 자식의 앞길을 꽉 막아버리는 저주가 될 수도 있다는 사실을 왜 모르십니까? 지금 유튜브를 보면 온통 입춘날 108배 해라 3000배 해라 몸을 괴롭혀야 정성이 닿는다 이런 소리들 뿐입니다. 제가 정말 답답해서 가슴을 칩니다. 그건 20대, 30대 젊은 수행자들이나 하는 겁니다. 우리 60대, 70대 시니어 부모님들이 그렇게 무리하게 몸을 혹사하면 그 고통의 기운이 고스란히 누구에게 가겠습니까? 바로 여러분이 그토록 사랑하는 자식에게로 흘러갑니다. 부모와 자식은 보이지 않는 탯줄로 평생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걸 동기감응이라고 합니다. 부모의 무릎이 아프고 허리가 끊어질 듯 고통스러운데 입으로만 자식 잘 되게 해주세요 빈다고 그게 먹히겠습니까? 우주가 듣기에는 아이고 아파라 아이고 죽겠다 이 소리밖에 안 들립니다. 결국 자식한테 가는 기운은 고통과 힘듦뿐입니다. 그래서 입춘 기도 열심히 하고 나서 오히려 자식이 다치거나 사업이 꼬이는 경우가 허다한 겁니다. 오늘은 제가 작정하고 말씀드리겠습니다. 2026년 병오년 불의 해에 맞는 기도는 따로 있습니다. 무식하게 몸쓰는 기도는 이제 그만하십시오. 지혜롭게 그리고 우아하게 자식의 삼재를 막아주고 복을 불러오는 진짜 비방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돈 드는 거 아닙니다. 힘쓰는 거 아닙니다. 딱 물 한 그릇이면 충분합니다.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는 분들은 내 무릎도 지키고 자식 농사도 대박나는 최고의 입춘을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올해 2026년은 병오년 즉 붉은 말의 해입니다. 천간도 불병자이고 지지도 불오자입니다. 위아래가 온통 불바다인 해입니다. 불의 기운은 확 타오르는 성질이 있지만 자칫하면 모든 것을 태워 없애는 재앙이 되기도 합니다. 특히 자식들에게 삼재가 들었거나 운이 안 좋은 경우 이 불기운은 자식의 성격을 예민하게 만들고 사고를 부르고 돈을 태워버립니다. 그런데 여기서 부모가 108배를 한다 108배를 하면 어떻게 됩니까? 숨이 차고 땀이 나고 몸에 열이 오릅니다. 심장 박동이 빨라집니다. 이게 바로 우리 몸에서 불의 기운을 만들어내는 행위입니다. 안 그래도 2026년 세상이 불타오르는데 거기다 부모가 기도한답시고 땀 뻘뻘 흘리며 불을 덧대고 있는 격입니다. 이건 불난 집에 휘발유를 붓는 것과 같습니다. 특히 연로하신 부모님이 고통을 참아가며 절을 하면 그 몸에서 나오는 독기와 화기가 자식의 운명을 칩니다. 엄마가 너 때문에 이렇게 고생한다는 무언의 압박이 자식의 무의식을 짓누릅니다. 그러니 자식이 일이 풀리겠습니까? 마음이 무겁고 가슴이 답답해지는 겁니다. 진짜 자식을 위한다면 부모인 여러분의 몸과 마음이 평온하고 시원해야 합니다. 여러분이 편안해야 자식도 편안합니다. 이게 풍수의 제1원칙입니다. 고행이 능사가 아닙니다. 부처님께서도 고행 끝에 극단적인 고행은 정답이 아니다라고 깨닫고 중도를 걸으셨습니다. 왜 부처님도 버린 고행을 여러분이 하려고 하십니까? 그럼 어떻게 해야 하느냐? 불이 났으면 무엇으로 꺼야 합니까? 바로 물입니다. 2026년 병오년에 뜨거운 화기를 식히고 자식의 열받은 머리를 식혀줄 수 있는 유일한 개운법은 바로 청수 맑은 물 기도법입니다. 예로부터 우리 어머니들은 장독대에 정화수를 떠놓고 비셨습니다. 그게 미신 같습니까? 아닙니다. 엄청난 과학과 지혜가 담긴 비방입니다. 물은 만물을 정화하고 위에서 아래로 흐르며 막힌 것을 뚫어줍니다. 또한 물은 지혜를 상징합니다. 불이 행동이라면 물은 차분한 생각입니다. 자식이 삼재에 걸려 우왕좌왕할 때 필요한 건 행동이 아니라 차분한 지혜입니다. 특히 올해 입춘에는 무조건 이 물을 써야 합니다. 제가 알려드리는 방법대로만 하십시오. 108배 100번 하는 것보다 이 물 한 그릇 떠놓는 게 1000배 만배 강력합니다. 자, 메모 준비하십시오. 아주 간단하지만 순서가 중요합니다. 준비물 깨끗한 사기 그릇, 밥그릇 크기, 무늬 없는 흰색이 최고 생수 굵은 소금 약간 1단계 그릇 정화하기 집에 있는 그릇 중 이가 나가지 않고 깨끗한 흰색 사기 그릇을 하나 고르십시오. 플라스틱은 안 됩니다. 스테인리스도 안 됩니다. 흙으로 빚은 도자기여야 토의 기운이 있어서 물을 안정적으로 담아줍니다. 이 그릇을 깨끗이 씻은 뒤 소금물로 한번 헹궈 주십시오. 잡귀를 떼어내는 과정입니다. 2단계 입춘 새벽에 물받기. 2026년 2월 4일 입춘 당일 새벽 5시에서 7시 사이 묘시가 가장 좋습니다. 이때 일어날 수 있다면 제일 좋고 힘들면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하십시오. 수돗물보다는 생수나 정수기 물이 좋습니다. 가장 맑은 물을 그릇에 8부 정도 가득 채우지 말고 찰랑거릴 정도 따르십시오. 3단계 북쪽에 모시기, 이게 핵심입니다. 물그릇을 어디에 두느냐? 집안의 북쪽 방향에 두십시오. 풍수에서 북쪽은 수의 방향이자 깊은 휴식과 지혜, 그리고 새로운 생명이 잉태되는 곳입니다. 자식의 사진이 있다면 그 앞에 두시고 없다면 그냥 북쪽 방향의 깨끗한 테이블이나 선반 위에 올리십시오. 절대로 바닥에 두지 마십시오. 사람 발길이 닿지 않는 약간 높은 곳이어야 합니다. 4단계 간절한 축원. 절대 절하지 마세요. 물을 떠놓고 절을 하지 마십시오. 그냥 편안하게 의자에 앉거나 서서 두 손을 모으십시오. 그리고 물을 바라보며 이렇게 소리내어 말씀하십시오. 맑은 물이시여, 2026년에 뜨거운 불기운을 식혀주시고 우리 자식 이름의 앞길을 시원하게 열어주소서. 딱 이 한마디면 됩니다. 돈 벌게 해주세요. 결혼하게 해주세요. 구구절절 빌지 마십시오. 그저 막힌 것을 뚫어주고 열을 식혀달라고 하는 것이 올해의 핵심입니다. 열이 식으면 돈은 알아서 들어오고 막힌 것이 뚫리면 결혼은 알아서 합니다. 5단계 물 마시기. 동기감응의 완성. 기도가 끝난 뒤 그 물을 버리지 마십시오. 절반은 부모님이 드시고 절반은 가능하다면 자식에게 마시게 하십시오. 자식이 멀리 살아서 못 마신다면 부모님이 다 드셔도 됩니다. 내 몸이 곧 자식의 몸이다라고 생각하고 시원한 물이 내 식도를 타고 내려가 온몸의 열기를 씻어내리는 것을 느끼며 천천히 마시십시오. 여러분이 그 시원함을 느끼는 순간 멀리 있는 자식의 속도 뻥 뚫리게 됩니다. 이게 바로 양자역학이고 동기감응입니다. 제 신도 중에 대구에 사시는 김보살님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이분은 아들이 삼재라며 3년 내내 입춘마다 3000배를 하셨던 분입니다. 결과가 어땠을까요? 무릎 연골이 다 닳아서 수술하셨고 아들은 하던 사업이 부도가 나서 집에 들어 앉았습니다. 김보살님이 휠체어 타고 저한테 오셔서 우시더라고요. 스님, 제가 정성이 부족했나요? 제가 호통을 쳤습니다. 보살님, 정성이 부족한 게 아니라 방향이 틀렸습니다. 엄마가 무릎 병신이 됐는데 아들이 무슨 면목으로 세상에 나가서 뜁니까? 제가 당장 절 멈추게 하고 매일 아침 북쪽에 맑은 물 한 그릇 떠놓고 감사합니다, 시원합니다만 하라고 시켰습니다. 보살님 마음이 편해지고 몸이 회복되니까 신기하게도 아들이 밖으로 나가기 시작했습니다. 작은 직장에 들어갔는데 거기서 능력을 인정받아 지금은 아주 성실하게 잘 살고 있습니다. 김보살님이 그러십니다. 스님 물 한 그릇이 3000배보다 무섭네요. 제가 편안하니 아들도 편안해 합디다. 여러분, 이게 남의 얘기 같습니까? 자식 걱정한다고 끙끙 앓고 몸 혹사하고 울고 짜고 그거 자식한테 독 쏘는 겁니다. 제발 좀 우아해지십시오. 부모가 태산처럼 편안하고 물처럼 맑아야 자식이 그 그늘에서 쉬고 힘을 얻습니다. 다 정리하겠습니다. 1. 2026년 입춘 무릎 나가는 108배 절대 하지 마라. 2. 불의 해에는 물이 정답이다. 3. 입춘 새벽 북쪽에 맑은 물 한 그릇 떠놓고 자식의 열기를 식혀달라고 빌어라. 4. 그 물을 마셔서 내 몸을 정화해라. 너무 쉽죠. 돈도 안 들죠. 그런데 효과는 여러분이 상상하는 것 이상입니다. 왜냐? 이것이 우주의 이치오행에 딱 들어맞는 방법이기 때문입니다. 지금 당장 부엌으로 가서 제일 예쁜 흰색 그릇 하나 찾아놓으십시오. 그리고 이번 입춘에는 제발 고생 좀 하지 마시고 편안하게 복 받으십시오. 여러분이 행복해야 자식도 행복합니다. 다 오늘 영상을 보시고 나도 물 한 그릇의 기적을 믿는다 하시는 분들은 댓글에 내 자식의 앞길이 시원하게 뚫렸다라고 적어주십시오. 뚫리게 해주세요가 아닙니다. 뚫렸다입니다. 여러분의 그 확신에 찬 한마디가 자식의 운명을 바꿉니다. 그리고 주변에 아직도 입춘에 108배 하러 가자 꼬시는 친구분들 계시죠? 이 영상 딱 보여주면서 말리십시오. 야, 올해는 불의 해라서. 그러다 큰일 난데 물 떠놓는 게 최고래. 그 친구 무릎 지켜주는 게 큰 공덕 쌓는 겁니다. 2026년 병오년 우리 구독자님들 가정에 맑은 물 같은 평화와 시원한 대박이 함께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지금 그릇 찾으러 가십시오. 감사합니다.